와, 죽이네. 그랜저, 그랜저, 그랜저 하더만 또 그랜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와.
어디고? 경기도 군포가.
네.
저 군포라는 지명을 처음 들어봐요, 지금 살면서.
저도요. 경기도는 아는데 처음이네요.
경기도 하남, 하남 우리 우기가 온 거 아이가.
맞아요.
저 경기도 하남에서 우리 결카의 식구가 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야, 그랜저 나가면 그랜저가 들어오고, 그랜저 나가면 그랜저가 들어오고, 그랜저가 들어오면 그랜저가 들어오고.
그러니까 어제 그랜저 또 나갔잖아.
네. 나가는 그랜저보다 들어오는 그랜저가 많다는.
아, 좋네.
와, 감사합니다. 그랜저 차주분들. 오늘도 역시나 더 뉴 그랜저IG.
이야, 아무것도 없네, 맞지?
야,
All black. 정말 우리한테는 이 블랙이 흰색 도화지잖아.
네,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이거 뭐지?
어떤 거요?
나 이게 처음 보는데.
아, 옵션 빠지면 이래 나옵니다.
진짜가.
네.
와, 현기.
그 디스플레이, LED, LCD 디스플레이 안 나오면 이래 됩니다.
와, 현대기아. <laughs> 너무한다.
그러면 원래 이 깜빡이 키면 이 화면 들어오던 것도 여기 들어와요.
와, 진짜 여러분 너무합니다. 이거. 이야, 이거 계기판이 보이네, 게이지.
네.
이야. <clears throat> 그래도 여기에 또 디스플레이는 있네, 크게.
아날로그. 그래서 요거 교체 작업도 많이 하십니다.
예. 아, 그래.
네. 어렵지 않거든요.
해야지, 우리도.
네, 가능합니다.
예.
마이너스 옵션, 그랜저, 뭐, K7, K8, 그랜저 GN7 옵션이 빠진 게 있으면 결카로 문의 주십시오.
예. 결국님들, 이건 아니다, 아닙니까? 맞죠? 이게 왜 말입니까?
와,
이게. 이 계기판이 돌출돼가지고. 해드릴게요. 하면서, 우리가 진행하면서 원하시는 분들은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예, 의뢰 주시면 됩니다.
이 차량이 이제 계약이 끝났습니다.
아, 렌트카제.
네, 2019년식이고요. 아직은 렌트카입니다만 이제 곧 끝날 시기가 찾아오는 거죠.
예, 선택을 해야 될 시기에 선택을 하셨네요. 맞죠?
네, 이미 선택을 하셨어요.
예, 선택을 했기 때문에 우리 결카에 이제 또 온 거고.
인수하겠다. 더 이상 5년이 지났다고 해서 뭐 차를 바꾸고 뭐 이런 시대가 아닙니다. 이미 차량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고장나고 안 좋아서 바꾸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솔직히 이 나무랄 때 있잖아요. 이 메인인 자동차를 바꾼다기보다는 조금 더 길게 생각하시고, 충분히 우리가 바꾸는 게 뭡니까? 이 자동차 서서 바꾸는 게 아니잖아요. 맞죠? 그냥 질려서 남의 떡이 커 보이고 누구는 차 바꿨는데 실내가 막 풀 베이지고 막 이런 것 때문에 자꾸 마음이 흔들리는 거지. 예, 진짜, 예, 예, 그러니까 렌트카로 뽑으셨기 때문에 그냥 단 1도 가죽은 없고요.
옵션이 낮은 차량 같습니다.
전부 이거 인조입니다.
이야,
전부 다 인조. 근데 요즘에 이제 또 중고차 그 사이트를 보면서 우리 결국님들 공식이 생겼다죠. 옛날에는 그 내가 원하는 옵션 실내 그 트림을 그 버킷리스트 안에 넣어놨는데 요즘은 그 볼 필요가 없어요. 결카가 있기 때문에. 맞죠? 깡통 옵션이 실내에 있어도 상관없다는 거지. 차만 좋으면 돼. 엔진하고 사고 이력, 침수 여부, 흡연 여부 이런 것만 보시고 그냥 가져오시면 돼요. 왜냐하면 실내는 걱정할 게 없으니까. 다 왜 결카가 있으니까 새 차로 바뀌거든요. 새 차보다는 완전히 완벽한 나만의 어떤 개인 취향 아이덴티티가 들어가 있는 어느 누가 봐도 와, 정말 진짜 대박이다, 정말 이쁘다라고 이렇게 평가해 줄 수 있는 그런 스페셜한 자동차로 만들어 줄 수 있는 격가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이분도 맞죠? 그런 측면에서 오셨고, 제일 좋아하는 금액대네. 500, 600만원대. 진짜 제일 가성비 있고, 옛날에는 500만원이 무슨 가성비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격가에 봐보십시오. 최저가 2, 300만원대 아닙니까? 맞죠?
네.
시트가 거의 200만원대니까 2, 300만원대를 최저 가성비라고 봤을 때 풀이면은 거의 한 1000만원에서 1500만원 넘어간단 말이죠. 완전 진짜 다 했을 때. 그러면은 500만원대가 가성비가 아니고 뭡니까? 맞죠? 물론 일반적인 금액을 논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 restore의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이 500만원대는 솔직히 이제 딱 마음만 딱 모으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그런 금액대라고 생각하고, 오늘 이분이 처음에 저랑 이야기할 때와 완전 색깔이 좀 바뀌어 가지고 이 마음을 완전히 딱 다 잡고 완전히 변경한 그 컬러가 뭐냐면 이 새들 브라운입니다. 새들 브라운인데 일반적인 새들 브라운이 아니에요.
오.
파스텔 톤이 아니고 약간 더 라이트해진 마이크로 가죽의 새들 브라운으로 우리가 오늘 시공해 볼 겁니다. IG는 초기형 모델부터 지금까지 GN7 가기 전까지 모든 모델의 문장이 똑같습니다. 도어 트림이. 예. 이 도어 트림의 어떤 디자인이나 이런 구성은 그대로 간다는 말이죠. 이 부분이 있죠. 중판. 예, 이 부분이 기본적으로 들어갈 거고 오늘.
이야, 제일 큰 중판이죠.
예. 너무 이 옵션이 낮다 보니까 우레탄으로 되어 있어요. 이 라인이 원래 가죽이 돼 있어야 되는데, 가죽이 아니더라도 맞죠? 그냥 필름으로라도 돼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그냥, 예, 이렇게 단차만 있는 그 모양 형상만 남아 있는 우레탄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오늘 저희가, 예, 최고급, 예, 우리 또 마이크로, 예, 가죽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부에는 우리가 퀼팅에 포인트를 줘가지고 힘을 좀 실어줄 거죠, 홍PD 맞죠?
그럼요.
예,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야, 그랜저는 디자인이 거의 정석대로 나와 있습니다.
마이크로 맞아요. 그리고 또 어디요? 실내 들어오면 제가 수없이 많이 설명을 했기 때문에 입이 아프다, 입이.
딱 나오죠?
더 뉴 그랜저 IG 당연히 좋은데 대시보드까지 얹으면 솔직히 금액 많이 올라갑니다. 맞죠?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500, 600만 원대로 유지하실 거면은 내비게이션 이 존 밑으로 있는 크래쉬 패드 이것만 하셔도 됩니다. 솔직히. 예, T존까지 같이 하시면은 최고 좋지만 T존도 빼고 싶다, 금액 때문에. 그러면은 이 크래쉬 패드 하나만 하시면 돼요. 이 스타트 버튼이 있는 이쪽 있죠? 이 비상깜빡이 있는 이쪽 라인. 이 운전석 쪽에 보면은 딱 진짜 한 뼘짜리 그 동일한 그 라인이 있어요.
야, 이게 좋은 게 바로 그거거든요. 이 더 뉴 그랜저 IG는 T존을 하지 않고 T존 맛보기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렇죠.
네.
T존을 하지 않았는데도 T존을 한 것처럼 보이게 하는, 예, 콘솔.
기어 노브, 콘솔 박스, D.
예. 이 3종 세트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얼핏 봐서는 T존을 한 것처럼 분위기가 나요.
아, 초초가 성비입니다.
예, 진짜 초가성비입니다. 그래서 T존이라고 하면은 다시방하고 요 밑에 브릿지, 요 밑에 있다 아닙니까? 센터 콘솔. 이 밑에 하부를 다 포함해서 해야 되는데 굳이 안 하시고 크래쉬 패드, 기어 노브, 이 콘솔 박스 상부 커버만 하셔도 진짜 분위기 확 삽니다.
Micro Saddle Brown으로 진행을 할 거고, 시트는 리무진입니다. 더블 dye 하셔도 되는데 솔직히 그랜저 IG가 편안한 시트가 아니에요. 거의 대부분 그랜저 IG 초기형부터 이 GN7, 지금 GN7도 솔직히 리무진 시트 하러 오잖아 지금. 맞잖아.
디자인만 뭔가 패턴이 생겼지 시트의 딱딱함은 그대로입니다.
예. 우리나라에서 최고 거의 벤츠 잡는다고 만드는 G90, 그 시트가 불편하고 딱딱하다고 시트를 리무진으로 하러 오셨다니까요. 말 다 한 거 아닙니까? 그랜저 IG 솔직히 예산적으로 여건만 되면 리무진으로 가시는 게 정답입니다. 근데 나는 전혀 뭐 없다, 허리 괜찮고, 그리고 약간 좀 이렇게 하단 타입이 허리한테 좋다는 썰도 있습니다. 근데 딱 이렇게 잣대를 딱 정석대로 놓고 할 수는 없어요. 이 사람마다 앉는 또 자세, 본인의 자세가 있거든요. 거북목이신 분도 있고 일자목이신 분도 있고 시트와의 어떤 궁합이 맞는 분도 있고 안 맞는 분이 있어요. 대체적으로 그랜저의 리무진 시트 하러 오시는 비율이 워낙 많다 보니까 우리가 또 통계로 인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오늘 이분도 리무진 시트 한다 이거 맞지?
네.
예, 리무진 시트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그 핸들, 홈커버, 콘솔 박스, 아까 말한 크래쉬 패드, 백판, 사이드 트림은 솔직히 이 그랜저 시리즈 오리 맞나?
네, 맞습니다.
예, 우리끼리 결카 19기 오리라거든요. 오리 주둥이, 오리가 들어가 있는 시트 사이드.
얇은
좀 K7하고 공명입니다.
K7도 쓰고요. 그전 IG도 쓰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안전벨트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버튼식 기어 노브, 요거 딱 3종 세트 오늘 진짜 눈여겨 보셔야 됩니다. 3종 세트.
야, 그랜저 3종 세트죠.
예, 이거는 다 한번 눈여겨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 1, 2열 풋등까지 예, 시공한 내용이기 때문에 예, 그랜저 IG 요즘 진짜 많이 들어오거든요.
야, 제일 좋은데. 그리고 중고 매물을 보시면요, 그랜저 IG의 색상이 투톤으로 나오는 조합이 있지만 높은 트림을 사야 되고 추가 옵션이 된 차량을 봐야 되다 보니까 차량 가격이 굉장히 높아요.
예, 맞습니다.
그렇다 보니 차량 가격이 낮더라도 차 상태만 좋다면은 블랙으로 가져오십시오.
그러니까 예, 예.
차이 많이 납니다. 제가 직접 봤어요. 저도 살려고.
그랜저 IG를 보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그랜저 IG의 박사입니다. 박사.
네.
여러분도 그랜저 IG를 가지고 계시거나 그랜저 IG를 이제 구매하려고 보시는 분들은 이 결카의 영상을 꼭 참고하시고, 결카에 오셔가지고 완벽한 자동차로 다시 태어난다면은 와, 그만한 결과물이 없습니다.
심지어 그 트림에는 색상이 정해져 있어요. 투톤이.
그러니까.
내가 좋든 싫든 그 바닐라와 그 베이지 색상을 해야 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어차피 마음에 안 드는 거 할 바에 그냥 웅피디 말대로 생 블랙. 오늘 이거 너무 좋잖아요. 맞죠?
와, 또
그냥 블랙 가져와가지고 어차피 다 바꿀 건데.
오렌지 넣고 다 넣으셔도 됩니다.
예. 그거를 중고차 살 때 그 가격을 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 그리고 선택의 폭이 더 좁게 그런 매물만 보지 말라는 거죠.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 오늘 또 한 가지, 이분은 또 아임반 그 헤드레스트 맞죠? 이거 선택했는데 다행히 집에 창고에 뒤에 보시면은 예.
와, 이거 정석입니다. 정석.
이렇게 딱 들고 오셔야 됩니다.
이야, 이러면 이겁니다.
우리한테. 예. 아임반만 들고 오면은 우리가 헤드 작업을 못 합니다. 그래서 아임반 헤드레스트는 바로 예, 그 당근에 중고나라 동호회 이런 쪽으로 바로 유통해서 파시고, 그리고 순정 헤드레스트 보관된 거를 들고 오시면은 깔끔하게 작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이 멋진 그랜저 IG 인수 후에도 앞으로 5년 더 짱짱하게 새 차처럼 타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기억하세요. 외장 블랙에 실내 all black입니다. 이거는 진짜 완전 새까매 새까매. 이 컬러에 micro saddle brown 진짜 500~600만원 딱 금액만 투입해 가지고 어떻게 차가 바뀌는지 눈여겨보시고, 이거 보신 다음에 중고차 매물 사이트 들어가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 대목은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랜저 IG를 딴 거 볼 필요 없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구매 당시 금액을 낮춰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맞죠? 오늘 이 컨셉 잘 기억하시고, 예, 딱 micro saddle brown의 범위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시트하고 T존도 아니에요. 크래쉬 패드, 콘솔 박스, 기어 노브 딱 요까지만 해서 얼마나 멋지게 연출이 되는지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군포에서 오신 더 뉴 그랜저 IG 차량인데 PRND 이거 버튼식 칼럼 D, R, N, P 뭐 요 상태로 움직일 거예요. 우리 기아봉 잡듯이. 그러니까 요 부분이 상당히 오랜 기간 요 다이다 보니까 이제 약간 우글우글하게 이 표면에 떠 있더라고. 이런 필름이. 이게 이제 그냥 필름만 떴겠지. 그러면 우리가 가죽 시공을 해주면 또 이렇게 감쪽같이 되겠지 하고 뜯었는데 이 안에 이제 스폰지까지 완전히 함몰돼 있더라고.
와, 그 정도예요?
이거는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
그렇죠.
원래 이 상태로 왔기 때문에 그냥 진행을 해도 되지만 우리가 해놨을 때 웅덩이가 파질 거야 이거.
이뻐야죠.
약간 와, 그래서 뭐 벌써 끝났어야 되는데 오전에 나갈 거잖아 차가.
네.
어제 저녁에 퍼티 발라가지고
이게 옵션에 따라서 플라스틱인 경우도 있잖아요.
있는데 야는 안에 이제 약간 쿠션 때문에 가죽에다가 밑에 쿠션 스폰지가 있는데 이게 엄청 까다롭네요 지금.
네. 고질병이 되는 거네.
예, 그래서 이것도 생각을 해야 돼. 현대에서 PRND를 이렇게 누르는 사람 누가 있나? 피아니스트가 이렇게 누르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P, R, N 이거 이렇게 누르는.
보통 남자들 이렇게 기어봉에 손을 얹고 있죠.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거치가 돼 있잖아.
네.
팔은, 오른팔은 이렇게 손목이 띄어지고 이렇게 눌리는 사람 누가 있나? 복싱 턱 박사.
이렇게 하고 있죠, 당연히.
그렇죠. 항상 이렇게 머물러 있잖아요.
기어봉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한 내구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고려하셔야 됩니다. 이 영상을 이제 현대 관계자분들이 보신다면 앞으로 버튼식 칼럼을 쓰시기 위해서는 이 부분에 좀 보강을 해야 되겠구나. 왜냐하면 차량 그 수령, 한마디로 차량의 나이에 비해서 제일 현저하게 빨리 아마 노화될 거예요. 이 부분 진짜 계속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움푹 파져 있더라니까요. 아, 이분이 뭐 손목이 뭐 두꺼워서 맞다 이가. 아구가 뭐 완전 마동석 아구라서 이래 되는 그런 게 아닐 것 같거든 내가 볼 때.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퍼티 작업을 해서 밤새도록 건조를 하고, 아직 좀 약간 미약하게 좀 불안정한데 그래도 얇게 발랐기 때문에 거의 건조가 됐다. 지금 오전에 이제 엄청 이렇게 세밀하게 연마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해가지고 나서 이제 우리가 가죽 시공을 해야 그나마 안 이쁘겠나 맞지? 이거는 좀 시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현대 관계자분들은 꼭 진짜 이 부분만큼은 좀 쿠션을 없애야 되는데, 맞다, 맞다 이거.
그럼.
쿠션 없애고 그냥 아사리 불편한 게 낫지. 약간 하드한 타입이 낫지. 이거 뭐 하려고 일부러 쿠션을 줘가지고 다운되게 만드냐 이거지. 우리 실장이 마지막 작업하고 있는데요. 제가 먼저 보고 있으니까 풀 시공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all black, 그러니까 외장도 블랙, 실내도 블랙, 다만 옵션 거의 없는 최고 낮은 사양 맞지? 오늘 이 패키지가 얼마지? 제가 한번 대장.
군포 600.
보통 저희 결카 오시는 이제 분들 중에서 이제 좀 사회 초년생이거나 비교적 한 30대 정도, 아직 이제 총알이 여유가 좀 부족하신 분들은 300에서 400선이죠, 맞죠? 가장 많이 하시고, 기본적인 부분이다, 출발이다 이러면 보통 300에서 한 600 정도, 예, 봅니다. 예, 확실히 이 새들 브라운, 거기다가 그냥 일반 새들 브라운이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은 마이크로 가죽의 새들 브라운입니다.
와, 완전 다른데.
이거 보이시죠? 느낌 자체가 같이 있으니까 이게 완전히 이제 얘가 새들 브라운처럼 보이는 거잖아요. 근데 원래 안 보이면 이게 새들 브라운이 맞습니다.
찐 새들입니다.
정통. 예, 나파 가죽의 새들 브라운이고, 뭐 소렌토 MK4라든지 현대에서, 예, 새들 브라운 그 순정으로 나오는 그 컬러가 맞아요. 근데 자, 마이크로 새들 브라운 더 밝아졌죠, 채도가. 예, 더 밝아졌고 약간 노란빛이 더 도는, 한마디로 새들의 옐로우가 더 첨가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컬러에 지금 가죽 컬러로, 예, 오늘 시공을 해봤습니다. 경기도 군포에서 오셨고요. 네.
지금 실내가 너무 이쁜데, 제가 만약에 더 뉴 그랜저를 사면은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네.
아직은 20대이기 때문에 <laughs>
뭘 자꾸 20대를 강조하노? 내일 모레 서른이.
총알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가성비 좋은 플랜으로 본다면 이 플랜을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보실까요?
네.
이야, 와,
와, 저 크래쉬 패드하고 기어 노브까지밖에 안 했는데, 와, 그러니까 T존 한 것처럼 보인다니까.
와, T존 한 거 아닙니까? 죽이네. 이야,
일단 탑승해서 우리가 시험주행. 이야, 안전벨트 커.
이야, 빨강에는 노랑이지.
와.
그 벨트 아닙니까?
<laughs> 이야, 안전벨트 직이네.
와, 죽이네.
여러분, 시험주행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입니다. 일요일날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날이죠.
와,
도로에 차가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완전 막 우리 세상, 결카 세상입니다.
와, 멋지다.
와, 너무 이쁜데요?
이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와, 이거 뭐 500, 600만 원대 이 정도, 예, 세팅 된다면은 솔직히 차 뭐 안 돼 바꾸노? 안 그렇나, 옹아?
아, 그렇죠. 요즘 신차 취등 옵션만 해도 뭐 400, 500만 원인데요.
뭐 바꿀 이유가 없지. 그러니까 차 뭐 하나 바꿉니까, 여러분? 계산 잘 하십시오. 이렇게 바뀝니다, 결카 오시면은. 근데 다만 어디든지 가도 뭐 400, 500 가지고 한 500, 600 가지고 이래 되겠나?
안 되죠.
그건 아니거든요, 여러분.
네.
그 차이 있습니다. 이야, 핸들 홈커버. 이게 순정하고 약간 다르게 해놨네, 우리 웅PD가, 여러분.
이야,
순정은 이 스티치가 이렇게 쫙 가면서 요 잘리프거든요. 예, 오리지널 순정은. 근데 이제 잘리니까 좀 이상해. 요 스티치가 이렇게 잘려요. 근데 이제 저희는 그냥 연속되게 해놨습니다. 이쁘게. 예, 벤츠처럼.
너무 이쁜데요?
예, 여러분 보세요. 3시, 9시 방향 타고 6시, 12시 방향 민자. 예, 이게 교과서적인 국룰, 예, 핸들 컨셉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원하시고, 타공 좋아하시는 분은 풀 타공, 한 바퀴 림으로 전체 다 타공, 그리고 타공 싫어하시는 분은 또 반대로 전부 민자. 예, 이렇게 입맛대로 세팅이 됩니다. 자, 오늘 더 뉴 그랜저 IG 차량인데, 이 정도만 해도 이런 분위기가 나는 것은 솔직히 말해서 똑같은 건 아닙니다. 유독 더 뉴 그랜저 IG 이 차만 그래요. 왜 그러느냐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 도어 트림의 포인트 한번 보세요. 저 대시보드에서 연결되는 이 굵기가 이 넓게 연결돼서 넓게 이렇게 모가지가 이렇게 오잖아요. 맞죠? 이것도 신의 한 수거든요. 이 만들어진 디자인 따라서 저희가 의도치 않게 작업은 했으나 이렇게 넓게 보인다는 거죠. 작업의 범위가. 보통 여기가 일반 도어 트림 보시면은 거기서 보이죠?
네.
요렇게 해서 이렇게 끝나버립니다. 요렇게.
맞아요.
예, 이 부분이 없어요. 제 손바닥 이 부위가 없고, 보통 일반적으로 현대기아차에서 만드는 스타일 자체가 뭐냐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빠져버립니다. 요 위치까지. 요렇게. 이 부위가 이 지금 micro saddle brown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그러면 이 크래쉬 패드하고 연결되는 맛도 없고 왠지 좀 쏠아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 저렇게 굵게 대시보드 쪽으로 가주잖아요. 그래서 이제 총알만 있으면 이거 하면 좋은데, 오늘 어찌 보면은 딱 중저가 가성비 패키지이기 때문에 600만원대 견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하나 포인트, 이 크래쉬 패드. 이 진짜 한 뼘도 안 돼. 반뼘밖에 안 되는 이 지금 면적에 우리가 지금 디테일을 넣어놨잖아요. 지금 보시면 하부는 민자고 밑에 상부는 퀼팅으로 지금 적용을 해놨어요. 엄청 고급스럽게. 이 부분까지도 똑같이 작업을 해놨거든요. 자, 이렇게 세팅을 해놨더만 밑에는 눈에 안 들어와, 솔직히. 왜냐하면 경사가 엄청 급격하게 꺾여가 있어요.
맞아요.
보통 차량 보면 여기서 비스듬하게 내려옵니다. 다찌방이. 기억하십니까? 근데 얘는 지금 경사가 좀 약간 급격하게 이루어져서 눈에 이것만 보인다는 거지.
여기서 바라보는 시점은 T존까지 완벽하게 풀 세팅된.
그러니까요. 얼핏 보면은 이거 진짜 하부 언더 풀 시공된 차량처럼 보인다니까요. 그리고 이제 기어 노브. 그러면 그렇게 비싸지도 않습니다. 예, 출고 직전까지 제가 샌딩 해가지고 어제 퍼티 발라가지고 이 이제 편편하잖아요. 보이죠? 깔끔하죠, 맞죠?
이야,
원래는 이게 우글우글 돼 있었잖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여기에 손 짚으니까.
근데 이 지금 몇 년씩, 19년씩? 그러면은 5년 동안 이거 했다는 거잖아.
5년차. 네.
한 4년 동안.
네.
4년 동안 이거 하면은 여기 이제 웅덩이 패입니다. 요 부분 때문에. 그래서 오늘 그걸 제가 메워 드렸고, 그 메워 가지고 샌딩까지 해서 면을 잡고 나서 이렇게 가죽을 딱 작업을 한 거죠. 작동 부위 깔끔하죠.
이야.
깔끔하게 이렇게 작업하고, 그리고 이제 센터 콘솔 2단입니다. 이쁘죠, 여러분? 이야, 멋지다, 2단 콘솔.
와.
그리고 컬러감이 또 한몫하거든요.
이야, 죽이네. 여러분, 아, 그랜저 사십시오. 뒷자리에 타는데 이걸 뭐 리무진입니다.
아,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네.
아, 리무진 시트구나. 어쩐지 편하더라.
<laughs>
와, 왜 편하지 생각했는데 리무진 시트네.
너무한 거 아니야?
이야. <laughs> 아, 앉아 있는데 뭔가 푹신푹신하니 약간 잠이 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역시 그랜저인가 하고 옆을 봤는데 리무진 시트. 응.
와, 여러분 진짜 이거 풀 시공 아닌데요. 제가 그 말 계속하죠, 지금 반복적으로.
뭐 그냥 언뜻 보면 풀 시공인데.
<clears throat> 진짜 풀 시공 아닙니다. 그랜저 IG 시리즈가 도어 트림이 어떻게 보면은 그 분할이 안 돼 있어 가지고 좀 다소 아쉬운 뭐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면적이 좀 그 부분을 상쇄해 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쉬운 부분을 또 보상해 주기라도 하듯이, 예, 이런 모양 자체가 지금 보시면은, 예, 그리고 작업자 입장에서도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파츠입니다.
맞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파츠입니다.
이게 지금 90도를 꺾여 가지고 이렇게 미끈하게 작업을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 동종업계 뭐 분들이 보시면은 뭐 공감하실 내용이긴 하지만은, 예, 이렇게 매끈하게 주름 하나 없이 완벽하게 이렇게 피팅을 잡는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와, 백판은 국룰이라는 거는 여전히, 예, 여실히 보여지고 있죠. 예. 가까이 디테일 한번 볼까요? 예, 그 뭐 이렇게 해가 디테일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러는데 그분들을 위해서 보여드리는 디테일입니다. 이야,
어디까지 갈까요?
와, 죽입니다. 아, 그러고 참고로 이거 할 때 웅피디가 찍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한마디 했잖아요. 이거 워낙 옵션 낮은 차라서 이것마저도 원가 절감해가지고 하나의 사출품으로 만들었다고. 근데 옵션 높은 애들 보면은 이거 분할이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에 대응하기 위해서 가죽을, 예, 봉합 작업을 했어요. 합봉 작업을. 보이시죠?
네.
예, 이렇게 감쪽같이 해서, 예, 원래라면은 이 부분을 한 장의 어떤 가죽으로 어떤 연출을 하려다가, 예, 똑같이 옵션 높은 차와 지금 옵션이 빠진 차, 예, 두 가지 모두 동일한 그 퀄리티를 낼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해본 겁니다. 지금 그런 디테일 한번 딱 봐주시고, 아, 진짜 너무나 이쁘고 이 볼륨감을 봤을 때 어느 각도에서 바라봐도 정말 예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와, 진짜, 와, 이 볼륨, 와,
예, 전체적으로 뭐 시트와 어떤 도어 트림, 그 다음에 센터 콘솔, 그 다음에 마지막 크래쉬 패드까지 어떤 이야기가 이어지듯이 통일감 있는 그런 컨셉으로 오늘 또 퀼팅. 예, 솔직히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하는 그런 패턴 아닙니까? 맞죠?
네, 맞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걸 또 추구하고 싶고 나만의 개성 있는 그런 패턴을 원하신다고 하면 그런 참고 사진만 들고 오셔도, 예를 들면 뭐 페라리다, 람보르기니에서 어떤 패턴을 봤는데 와, 난 진짜 그 죽어도 그 패턴을 해야 되겠다 라고 한다면 그 사진만 들고 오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맞춰서 도안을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러면 비용은 좀 올라가겠죠, 맞죠?
가볼까요?
예, 비용은 올라갑니다.
아, 올라가죠. 네, 제작 비용이 또 추가가 있습니다.
예, 총알은 준비하셔야 됩니다.
네.
자, 정말, 예, 한번 또 다시 탑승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움직여 볼까요? 와, 이 플랜은 진짜
좀 전에 제가 그 백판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렸죠. 이제는 측면입니다. 와, 측면 왜 해야 되는지. 요거에 이제 우리가 뭐 의문을 가지거나 고민하시는 분 거의 없잖아. 근데 전체적인 컨셉상 초가성비 있잖아, 웅아.
네.
거의 도어 빼는 초가성비. 그런 분들은 솔직히 백판 안 하셔도 되는데, 예, 그분들을 제외하고서는 거의 대부분 하십니다.
야, 진짜 제 스타일대로 만들어 놨네요. 이 차량. 풋등 깔끔하게 딱.
그리고 깔끔하게 딱 풋등 딱 하고.
과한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런 이제 과한 거 안 좋아하면 이런.
예. 솔직히 아무리 심플하더라도, 예, 야간에 이 언더 쪽에 어떤 또 화려한 조명은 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예, 이렇게 풋등 정도는.
이 진짜 Simple of Best Edition이라고 짓고 싶습니다.
그렇지.
와.
좋네. Simple best.
그랜저, 뭐 K7, EQ900, 에쿠스 타고 오시는 분들, 아, 제가 봤습니다. Simple of Best Edition으로 해주십시오 하면 딱 짜드릴 수 있습니다. 와, 너무 좋은데요?
일단은 뭐 특이한 뭐 특별한 잡소리 없고요. 저희가 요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동네 지리를 잘 모르거든요. 멀리 나가기보다 안에 이제 이면도로, 예, 이렇게 시험주행 삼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별 특이사항 없고, 지금 또 우리 결구님께서 군포로 올라가셔야 되기 때문에, 예, 또 와 계실 겁니다, 아마.
와,
예, 저희는 또 식사도 해야 되고 점심도 아직 못 먹었어요. 1시 28분.
아, 맞아요.
배고프네요.
개인적으로 이거 내가 갖고 싶다는 차.
그치, 자.
보통 그게 1,000만 원이 넘어가는데 최초로 1,000만 원이 넘지 않는 가성비 쪽의 에디션 중에 원하는 퀄리티와 원하는 조합 모든 걸 다 따져봤을 때 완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와,
웅피디가 그런 말 잘 안 하지.
1년에 한 번 정도.
지금 웅피디가 왜 계속 그랜저 그랜저 하냐면 차를 바꿀까 그랜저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 고민했죠. 네네.
그래서 지금 자꾸 눈에 이제 그랜저만 보이는 거예요.
네, 도로에 그랜저, 나가면 그랜저인데 출근해도 그랜저밖에 없어요.
안전하게 매장으로 복귀했고요. 진짜 이 영상을 또 보시면은 그랜저 IG, 더 뉴 그랜저 IG 타시는 분들은 가만히 못 있을 것 같다, 맞지? 만약에 내가 이 차를 지금 타고 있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바뀐다고?
아유.
이렇게 완전 다르게? 라는 어떤 마음이 진짜 들 수밖에 없지.
네.
자꾸 지가 개인적인 지금 감정으로 체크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너무 편한데요. 네, 맞습니다. 아, 내가 차를 사면 리무진 시트를 해야겠구나 하면서 막.
예. 자꾸, 그리고 지금 차만 그랜저지 거의 실내는 거의 에쿠스나 리무진급이에요. 지금 보면은 2열이 넓다는 거를 확실히 알 수 있을 만큼 진짜 엄청나게 뒤에 legroom 공간이 넓어요.
그렇죠.
이게 이 조그만 이 공간이 무시 못한다, 그죠? 맨날 앞에 당겨준단 말이야. 좁아가지고. 의자를 맨날 타면은 당기죠.
네, 맞죠, 맞죠.
항상 당겨주는데, 와, 전혀 당길 필요 없고, 아예 그냥 뒤로 당겨야 되겠다, 뒤로.
<laughs> 네, 맞습니다.
이게 평균이에요. 보통 B pillar 기준이거든요, B pillar. 네, B pillar 기준인데, 기준에 왔어요, 이거는. 딱 그냥 편안하게. 봐봐, 니 얼마나 남노?
와, 뭐 운동장 아닙니까, 이거?
와, 그랜저.
<laughs>
트렁크로 기대가 있는 거 아니지, 이 시트가.
제가 키가 180 조금 안 되는데, 야,
그러니까.
장난 없습니다.
진짜 큰 작업이 아니지만, 진짜 만족도는 솔직히 엄청 높을 것 같아요.
아, 제가 만족을 해버렸어요.
네, 와, 진짜.
어떡하죠?
<laughs> 사야지.
<laughs> 제 차가 아닌데 제가 만족하고 있어요. 세차장 가서 문 열잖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딱 와가지고 이거 뭡니까? 하면서 한번 물어보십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안 다더라. 그냥 봐도 <laughs> 진짜 그냥 결카 이러면서.
결백증 카케어 아닙니다.
<laughs>
결벽증 카케어. 네, 결입니다.
이거를 자꾸 여러분들 결백, 뭐 나는 죄가 없다, 결백하다, 이게 아니라니까요. 이제 한 번씩 이제 우리 결구님들 뭐 과일도 보내주시고 이래 하거든요. 결백증 카케어.
다 결백증으로 돼.
우리 또 결구님들이 우리 또 5학년 형님들, 6학년 형님들 많거든요. 그런 선배님들이 우리 또 결카 고생한다고 파이팅 이 또 응원차 이렇게 많이 해주시는데 결백증 카케어 알고 계십니다.
<laughs> 근데 큰일 났네.
왜?
식사하고 오시잖아요. 아니요, 식사하고 오시는데 리무진 시트에 앉아서 군포로 간다. 위험한데요.
그러니까 대부분 딱 앉아가 편안했을 때 우리 결구님들이 와 이거 잠 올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야기 하잖아.
<laughs>
진짜 이쁩니다. 거짓말 안 하고 여러분 보이소. 와 진짜 크래쉬 패드 저 얄쌍한 거 저 하나가 주는 이미지, 이게 이거 이 존재감이 얼마나 큰지 진짜. 와 뭐 몇 백 번 말해도 모자랄 판이네 진짜. 자, 이렇게 오늘 19년식 더 뉴 그랜저 IG 경기도 군포에서 결카 이렇게 찾아주셨어요. 정말 감사드리면서 하나하나 작업하는데 진짜 막 신경 예민하게 곤두서서 작업을 다 하거든요. 이제 돌아가시는 길 매우 만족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예, 그렇게 최선을 다해놨습니다. 이렇게 이쁜 더 뉴 그랜저 IG 어디에서 만나볼 수 있다? 결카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감성 채우기에는 정말 안성맞춤인 자동차 실내 인테리어, 예, 그곳에는 결카가 항상 있습니다. 예, 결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부족하지만 이 영상 재밌게 시청해 주시고 다음 시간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